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초대교회의 인물들을 보면 그분들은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매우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중요한 순간들마다 성령께서 사도들과 복음 전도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주님께서 계획하신 길로 친히 이끄시는데요. 그분들은 그 말씀을 잘도 알아듣고 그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모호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 분명히 제시되고 그들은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주님을 따르며 때로는 조상 대대로 당연하게 여겨오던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포기하기까지 하면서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한편으로 그들의 신앙에 경탄하며 존경의 눈길을 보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와는 너무 다른 모습으로 인해 그들의 모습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분명히 들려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의 이야기 세계와 오늘 우리의 현실 사이에서 경험하게 되는 괴리에 대해서 한 달 전에 사도행전과 현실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함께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계속하여 읽어나가다 보면 오늘 우리에게뿐 아니라 사도행전의 그 영웅적인 신앙인들도 언제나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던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지 못해 분투하며 암중모색을 이어가야 했던 어두운 밤과 같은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은 그러한 어두운 장면들 가운데 하나를 보여줍니다. 제2차 전도 여행 초기의 어느 기간에 사도 바울 일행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짙은 안개가 낀 것 같은 험한 길에서 오랜 기간 방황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제2차 전도 여행의 출발에 대해서는 지난 주일에 함께 살펴본 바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전도 여행에 나서려 하다가 마가 요한의 일로 두 사람 사이에 의견 대립이 일어나 결국은 따로따로 여행을 떠나게 되지요. 그 이야기가 지난 주일 본문이었던 사도행전 15장 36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그런데 36절에 의하면 제2차 전도 여행의 원래 목적은 제1차 전도 여행에서 세운 교회들을 다시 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대심방을 떠나려 했던 것인데요. 다 같이 36절을 읽어봅시다. 며칠 뒤에 바울이 바나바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파한 여러 도시로 신도들을 다시 찾아가서 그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살펴봅시다. 전에 찾아갔던 도시들을 다시 방문하고자 했던 것이지요. 지난번에 제1차 전도 여행을 지도로 살펴보았습니다. 복습 삼아 다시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안디옥을 출발하여 배를 타고 키프로스 섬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다시 배를 타고 떠나 버가에 내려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를 차례로 방문한 후 역순으로 돌아와 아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과정이었습니다. 제1차 전도 여행을 키프로스 섬과 지금의 터키 동남부 지역으로 크게 둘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에는 두 지역을 함께 방문하려 했습니다만 결국 다투고 갈라선 후에 둘로 나누어 각자 서로 다른 지역을 방문하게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하여 육로로 터키 지역으로 가게 된 것이죠. 15장 39절부터 41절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두 사람이 각각 자기 고향 쪽으로 방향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에 의하면 바나바는 키프로스 출신이고요. 또 9장 11절에 의하면 바울은 다소 출신이거든요. 그 후 바나바의 행로에 대해서는 사도행전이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에 주목합니다. 바울은 터키 동남부 지역에 세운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여 돌보고 격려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16장 1절 이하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를 방문하여 거기에서 디모데를 만나 선교팀에 합류시키고요. 그 외에도 여러 도시들을 다시 찾아가 예루살렘 사도회의의 결정사항을 전달하고 교회를 튼튼하게 세웁니다. 이렇게 해서 제1차 전도 여행에서 세운 교회들에 대한 대심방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전에 가지 않았던 곳으로 전도 여행의 범위를 확대하려 하는데요. 오늘 함께 읽으신 16장 6절은 바로 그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본문 6절에 의하면 바울은 동쪽에 있는 아시아 지방으로 전도를 확장하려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로마는 제국을 확장해 나가면서 전 영토를 연결하는 큰 길들을 닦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생겨났죠. 그 길들 가운데는 이렇게 돌을 깔아 만든 길들이 많았습니다. 2000년을 지나 아직까지도 유럽 전역에 그 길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길들 가운데는 제1차 전도 여행지인 이고니온과 안디옥을 지나 아시아의 주도인 에베소로 이어지는 대로가 있었습니다. 6절은 바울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 했다고 말하는데요. 아마도 바울은 이 길을 따라 아시아 지방으로 들어가려 한 것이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부터 가지 말라는 네 명의 음성을 들은 것인지, 아니면 아시아로 가려 하는데 바울의 일행 가운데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긴 것인지, 아니면 아시아에 어떤 심각한 사건이 터져서 정국이 불안했던 것인지, 다양한 추측들이 가능하겠습니다만 사도행전은 그냥 성령께서 막으셨다고만 간단히 서술합니다. 바울이 왜 아시아로 가려 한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아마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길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큰 길이 있다는 것은 그 길가에 대도시가 있다는 것이고, 대도시가 있다는 것은 거기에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뜻이지요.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으로 복음을 전하려 가려고 한 것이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주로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도시들을 찾아가 회당을 거점으로 복음을 전했는데요. 유대인들은 주로 대도시에 거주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를 들어 미국에서 한인들이 많이 사는 곳은 뉴욕이나 LA 같은 대도시들이지 않습니까? 어딜 가나 외국인 이주자들은 주로 대도시에 모여 살기 마련입니다. 대도시에 가야 일자리가 많고 또 대도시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라 배타성이 비교적 덜해서 외국인이 적응하기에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또 대도시의 사람들이 시골 사람들보다 새로운 사상에 더 개방적이기 마련이어서 바울이 선포하는 복음에 대해서도 아마 더 열린 태도를 가지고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들을 찾기가 수월했을 것입니다. 요즘 표현으로 말하자면 황금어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바울은 대로를 따라 아시아로, 아마도 그 아시아의 주도인 에베소로 가고자 했던 것인데요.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심으로 아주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아로 못 가면 북쪽으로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그쪽은 도로 사정이 그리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북부 지방의 포장도로가 놓이기 시작한 것이 주후 80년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을 시작한 것은 49년경이기 때문에 아직 길 상태가 그리 좋지 않을 때였습니다. 본문 6절을 보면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갔다고 말하지요. 여기에서 지방으로 번역된 단어는 갈라디아 지방, 브루기아 지방, 아시아 지방 이렇게 큰 지역 단위를 가리킬 때 쓰는 그 표현이 아니고요. 여기서 지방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코라인데요. 코라는 그냥 일반적으로 지역을 가리키기도 합니다만 도시와 대조하여 시골 지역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브루기아와 갈라디아의 시골 지역을 지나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그동안 대도시들을 연결하는 대로를 중심으로 이동하던 바울이 이제 갈 길을 잃은 채 시골길을 방황하기 시작했음을 보여줍니다. 그 당시 시골 지역을 여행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대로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기 때문에 강도의 위험이 덜하고 또 대도시 주변에는 숙박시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머물 수 있겠습니다만 시골길에서는 여관을 찾기 어렵기 때문에 들판에서 밤을 지내야 하고 그러다 보면 사나운 짐승들에게 해를 당하거나 강도를 만날 가능성도 많았겠지요. 이때 바울이 이동한 거리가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스크린에서 보시는 지도에서 터키 남단에서 북단까지의 거리가 대략 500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시골길을 헤매고 다닌 거리가 직선으로 다니지 않고 시골길이니까 꾸불꾸불 돌아다니지 않았겠습니까? 이정표도 제대로 없으면 엉뚱한 데 가서 헤맨 일도 있었겠고요. 그 거리가 엄청나다는 것을 대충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이 이 기간에 갈라디아 지방을 지나가는 중에 갈라디아 교회, 갈라디아서를 써보낸 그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3절과 14절에 의하면 바울이 갈라디아에 머물게 된 것은 그가 병이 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갈라디아서 4장 13절과 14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내 육체가 병든 것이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몸에는 여러분에게 시험이 될 만한 것이 있는데도 여러분은 나를 멸시하지도 않고 외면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아마도 의욕적으로 출발했던 전도 여행의 목표를 상실한 채 암중모색을 계속하며 시골길을 계속하다가 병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다쳤을 수도 있겠고 풍토병을 얻을 수도 있겠고 정확히 어떤 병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잠시 쉼을 얻기 위해 갈라디아 지방의 어느 지역에 머물렀다가 거기에 교회를 세우게 된 것이지요. 극심한 고난 중에 얻은 뜻밖의 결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헤매고 난 바울 일행은 7절에 의하면 무시아와 비두니아의 변경에 이르게 됩니다. 바울은 여기서 비두니아로 방향을 잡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비두니아는 인구가 많은 지역이고 유대인들도 거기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번에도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7절 후반부에 의하면 예수의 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말하는데요. 아마 이 지점 정도가 될 것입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여기에 미완료 동사가 사용됩니다. 미완료는 어떤 행동이 반복되거나 계속될 때 사용하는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비두니아로 가려는 시도를 여러 번 했으나 그때마다 길이 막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비두니아가 아니면 반대쪽으로 가야 하겠네요. 바울은 다시 무시아 쪽으로 방향을 돌립니다. 그리고는 무시아를 지나 에게해의 항구 도시인 드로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드로아에 도착한 후 여기에서 밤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본문 9절을, 사도행전 15장 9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밤에 바울에게 환상이 나타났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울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바울은 환상 중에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를 보았습니다. 마케도니아는 여기 바다 건너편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케도니아 사람이 환상 속에서 바울에게 간청하여 말하기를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건너오라는 것은 바다, 즉 에게해를 건너오라는 뜻이겠지요.
바울은 함께 가던 일행에게 그 환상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일행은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데 모두 동의합니다. 그래서 곧 바로 바다를 건너갈 길을 모색하게 됩니다. 여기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 할 때 부르셨다는 말이 헬라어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게 번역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오셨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것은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과정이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아로 가려는 것을 막으시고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시골길에서 오랫동안 그 고생을 하고 또 비두니아로 가려던 것도 허락하지 않으셨던 그 모든 일들이 다 여기에 이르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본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은 바로 지금까지 그 고난 속에서 지속되어 온 그의 오랜 암중모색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열쇠와 같은 환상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찬양대가 노래한 것처럼 주님의 시간이 되기까지 그들의 뜻대로 되지 않은 채 지속되어 왔던 모든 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그리스 땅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테네, 고린도 등을 방문하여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특히 그 가운데 고린도에서는 1년 6개월이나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됩니다. 그리고는 에베소와 예루살렘을 거쳐 안디옥으로 귀환하여 제2차 전도 여행을 마치게 되지요. 하나님은 아시아로 가려는 바울을 막으시고는 그를 바다 건너 그리스로 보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울은 나중에 결국은 아시아의 에베소에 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18장과 19장을 보면 바울은 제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갔다가 바로 제3차 여행을 출발하여 곧바로 에베소로 갑니다. 그리고 그는 에베소에서 무려 2년 3개월을 머물면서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며 그 전에 세웠던 교회들을 관리하게 됩니다. 에베소가 안디옥을 이어 바울 선교의 새로운 기지로 자리 잡게 되었다 할 수 있겠는데요. 지도를 보니까 바울이 세운 교회들의 딱 한가운데 에베소가 위치하고 있지요.
바울의 연대기를 계산해보면 바울이 에베소에 체류했던 기간은 대체로 주후 53년부터 55년 사이에 2년 3개월로 추정됩니다. 이 기간에 바울의 초기 서신들이 집중적으로 작성되어 여러 교회들에 보내지기도 했습니다. 학자들에 따라 입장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바울의 초기 서신 7권 가운데 5권인 고린도 전후서, 빌립보서, 갈라디아서, 빌레몬서가 이 기간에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이 에베소에 가지 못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중에 주님의 시간에 그 에베소를 더 중요한 장소로 더 크게 사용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제2차 전도 여행 중 바울 자신의 계획 속에서 에베소는 그저 하나의 새로운 선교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에베소는 바울을 통한 이방인 선교 사역 전체를 이끌고 관리하는 컨트롤 타워의 위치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함께 읽어오면서 구원사의 중요한 길목마다 성령께서 등장하셔서 그 모든 일들을 친히 주도해 가시는 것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제2차 전도여행 초기에 사도 바울이 겪었던 일들도 그러한 성령의 주도하심의 일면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2장까지 예루살렘 교회에 나타난 성령의 주도하심은 주로 사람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앞서서 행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머물고자 했으나 성령은 그들을 흩으셨고, 그들은 자기 민족, 곧 유대인들만 구원받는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고정관념을 뛰어넘어 이방인들을 그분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유대인의 울타리를 뛰어넘어 이방 세계로 구원의 폭을 확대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은 바울의 사역에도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굳이 차이점을 찾아보자면 사도행전 전반부에서는 그 울타리를 뛰어넘기 위해 사람들의 생각을 깨는 것이 관건이었다면, 후반부 바울의 사역에서는 이방 세계의 복음을 어떻게 확산시킬 것이냐의 문제, 즉 방법 또는 전략이 관건이었다 할 수 있겠지요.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겪었던 이러한 일들이 때로는 우리들에게도 일어납니다. 물론 바울처럼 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창한 사역은 아닐지라도 그저 우리 삶의 작은 영역에서 그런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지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대개 뜻하던 일이 잘 안 되면 내가 하나님께 뭐 잘못한 일이 있는지 회개할 거리를 먼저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지 자기를 돌아보는 것은 잘못이라 할 수는 없지요. 회개할 것은 회개해야지요. 그러나 많은 경우에 이러한 대응 방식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에 기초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매우 율법적인 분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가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매서운 눈초리로 살펴보시다가 잘못하는 일이 있으면 꼭 벌을 주셔서 가던 길을 못 가게 하시는 그런 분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도 많은 경우는 이런 율법적인 하나님 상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은 꼭 못하게 하시고 꼭 어렵고 구질구질한 일만 시키신다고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가려던 길이 막히는 것은 내가 전에 잘못한 일로 인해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도 어떤 경우에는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더 많은 경우는 내가 가려는 그 길이 최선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가 어느 길로 가든지 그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살다 보면 지름길로 갈 때도 있고 돌아갈 때도 있지요. 지름길로 가면 빨리 가서 좋지만 돌아가면 가는 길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 꼭 어느 길로 가야만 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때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막고 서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막으시는지 그것을 일반화하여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때마다 사람들마다 서로 다른 이유가 있겠지요. 나는 잘 포장된 길이라 생각하고 가려고 하는데 그 길이 조금 가다 보면 험한 길일 수도 있고 산으로 길이 막혔을 수도 있고 낭떠러지에 위험이 기다릴 수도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나는 거기에 가서 그 일을 하는 것이 급선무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나를 꼭 저기에 보내셔서 저 일을 하게 하심으로 그 일을, 그 뜻을 이루시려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단순하게 일반화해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셨는데 나는 그 길로 가지 못하도록 막으실 수도 있고요. 지난번에는 허락하셨는데 이번에는 못 가도록 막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이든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최선이라 생각하는 것이 막히는 상황에서 바울은 묵묵히 차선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차선책도 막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바울은 드로아에 이르렀고 삥 돌아서 드로아에 이르렀고 드로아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 위대한 사도 바울에게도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그냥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걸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 계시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님의 시간이 되어 그 뜻에 이르렀습니다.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을 보십시오. 그가 형들에 의해 대상들에 팔려 애굽의 노예가 되었을 때 그는 그냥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성실한 노예였습니다. 그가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성폭행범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 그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성실한 죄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은 곧 그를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과정이었던 것이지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도 모호했습니다. 그는 짙은 안개 속을 걸어야 했습니다. 암중모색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믿음은 그 안개 속에서 입증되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의 믿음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시골길을 지나는 그 험한 고난의 시간에 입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안개 속에서, 그 영혼의 깊은 밤중에 우리의 믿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밤은 어둡습니다. 더더구나 겨울밤은 혹독하게 춥고 또 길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춥더라도, 아무리 길더라도 밤은 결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새벽 여명이 몰려올 것입니다. 그 여명에 어둠은 물러날 것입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인내하며 기다립시다. 하나님께서 그 깊은 밤 어두운 시골길을 걷는 우리의 걸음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짙은 안개 속을 걷는 것과 같은 우리의 암중모색 가운데서 우리의 길을 이끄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그 어두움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가장 좋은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시간이 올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아는 그 기다림의 믿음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그리하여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